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20분입니다. 지금 이곳은 비가 오후부터 오전에 조금씩 오다가 태풍 같은 바람이 많이 불다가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뭉크라든가 프랭크 이런 창들은 제가 또 밖에 가지고 가서 비를 듬뿍 맞췄습니다. 이렇게 지금 형광등 불빛에 아이들이 더 선명하고 예쁘게 나오네요. 이렇게 요즘 영상 찍을 시간도 없고요. 아침부터 택배 작업한다고 조금 바빴습니다. 바쁜데 또 오시는 손님도 계시고요. 구독자님도 몇 분 다녀가시고 했습니다. 제가 처음 싸는 택배라서 그런지 너무 어렵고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laughs> 정말 이렇게 택배 작업이 너무 힘들어서 자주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못할 것 같고, 까라솔 이런 아이들, 목대가 있는 아이들 포장하기도 쉽지 않고요. 정말 농장분들, 농장 하시는 분들, 사장님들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대단하시다는 걸 너무 지금 몸소 느끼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가 오기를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의 물건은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빠졌고요. 이렇게 파랑새도 있고 한데 택배가 너무 힘들고 또 그 잎장이 몇 개 또 부러지고 이런 사고가 있었나 봐요. 이렇게 문자가 이렇게 오고 하니까 일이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고 막 그냥 패닉 상태입니다. <laughs> 너무 힘들고 <laughs> 저도 택배를 받아봤지만은 잎장 몇 개는 이렇게 떨어진 것도 많이 봤는데 아직까지 많이 어설픈가 봐요. 오늘은 또 더 꼼꼼하게 한다고 했는데 또 택배를 배달하시는 기사분들이 어떻게 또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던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도 없고요. 정말 어렵습니다. <laughs> 일단 친구 오기 전까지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 그리고 택배가 오늘 또 문자가 몇 분 오셨는데 제가 지금 혼자 하고 있거든요. 오늘까지는 연휴라서 아는 언니가 조금 도와줬는데 지금은 또 목요일까지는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혼자 그 가게 손님이랑 그 다음에 또 택배 작업이랑 하는 게 너무 아직까지 손이 서툴러서요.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조금 늦어질 것 같은데요.
조금 늦어져도 괜찮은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잎장이 전혀 안 다치게 갈 수는 없거든요. 그게 또 그 잎장을 전혀 안 다치시기를 원하시면은 택배 취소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제가 아직 서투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이렇게 연봉도 있고요. 연봉이 얼굴은 큰데 이두고 그렇습니다. 적심도 했고요. 적심 군생이 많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이렇게 제가 키우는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밤에 불빛에 보니까 더 선명하게 보이네요. 누브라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또 지금 콜로라타도 큰 분에 옮겼더니 굉장히 얼굴이 커졌습니다. 예. 예, 빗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네요. 하우스라서 빗소리도 크게 들리고 군데군데 공사를 하면서 그 비닐이 빵꾸가 났는지 물이 굉장히 많이 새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물통을 많이 받치고 있는데 물도 굉장히 많이 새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멋진 뭉크도 있고요. 프랭크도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또 주문하실까봐. <laughs> 요거는 제가 순차적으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제가 여러분이 이게 멋진 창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굉장히 오래 키운 밥도 많고요. 색감도 굉장히 오미하고 저는 그 옛날 창 뭉크를 좋아합니다. 이거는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핑크도 있고 이렇습니다. 있는데 군데군데 물이 새서 이렇게 바게스를 받쳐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하우스가 부실입니다. 뽑다가 빵꾸가 났는지 물이 한두 군데 새는 게 아니고요. 많이 셉니다. 여기는 거의 홍수 수준이네요. 홍수 수준이고 여기 위에도 자연 빗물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통이 이렇게 가득 넘치고요. 큰일 났습니다. 정말 너무 어수선하고요. 아직까지 얘도 지금 내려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박스를 들면은 하나하나 또 꺼내기도 그렇고 일이 많네요. 아직 서툴러서 그렇습니다. 일도 많고 제가 그 영상을 이렇게 찍는 건 그 택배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잎장이 한두 개 떨어지는 거 아니면 많이 다치고 있는 거는 사진을 첨부해서 보내주세요. 반품 받겠습니다. 반품을 받고 이렇게 있고요. 조금 천천히 늦어도, 며칠 늦어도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연휴라서 택배기사님이 내일 오전까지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지금 굉장히 택배 물량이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3일 연휴라서 그래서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리틀 장미 그냥 대충 꽂았는데 이렇게 소복하게 밥도 많고요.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리틀 장미입니다. 오른 청옥은 그냥 떼서 그냥 꽂아둔 상태고요. 이쪽에 뭐 이렇게 꽂아둔 레티지 아직까지는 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페리도트는 이렇게 예쁜 꽃도 피었고요. 예쁜 꽃도 피었고 그렇습니다. 하월야 이렇게 여기도 지금 뭐 강제 빗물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빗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크게 들리지 않죠? 안 그래도 지금 마이크가 없는 상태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마이크를 얼른 구입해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부서가 없네요. 이렇게 지금 뭐 하우스 안에서도 이렇게 빗물을 먹고 있습니다. 하우스가 빵꾸가 나서. 아유, 뭐 얘는 물을 주고 싶었는데 지금 듬뿍 맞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물은 굉장히 곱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마빌레, 그 다음에 요거는 포토시나 이런 식으로 물은 굉장히 곱게 곱게 물 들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이거는 파피스 로즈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네. 이렇게 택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충 아직까지 몇 개 작업을 할 게 있는데 내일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안전하게 포장을 할 텐데요. 아우, 기사님들이 조금 신경을 좀 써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니면은 제가 또 포장이 서툴러서 그런 면도 있겠죠. 다른 분들도 다른 곳에서도 택배를 많이 할 텐데, 아유, 참 어렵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렇게 라즈베리, 문스톤, 이렇게 지금 옆에 커튼은 내린 상태고요. 좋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영상 담아 봅니다. 이렇게 지금 요거는 발디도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예, 까라솔. 예.
얘는 지금 저번에 비 왔을 때 빗물을 먹였더니 굉장히 잎장이 단단합니다. 짧아지면서 잎장이 단단하고요. 라일락도 많이 자랐습니다. 요거는 아이스 핑키. 아이스 핑키 주문이 많았거든요. 아이스 핑키는 이제 재고가 없습니다. 재고가 없고 온슬로우도 없고 아르케인도 한 개 정도 남았을까요? 없습니다. 예, 요거는 후렌요 금이고요. 요거는 후렌요 군생인데 제가 볼 땐 닮았네요. <laughs> 제가 볼 때는 닮았습니다. 예, 저는 제가 키우고 있는 뭉크. 저는 뭉크가 왜 이리 좋을까요? 옛날 그 창이 지금 교배로 예쁘게 나온 창도 많은데 얘가 참 멋지더라고요. 색감도 멋지고. 예. 요거는 아메스트로 삼방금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문을 많이 하시는 게 연봉도 몇 개 나갔고요. 연봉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적심 군생이고요. 얼굴은 큽니다. 얼굴은 더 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 고정 댓글에 전화번호를 남기는데 그 고정 댓글을 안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고정 댓글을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문은 문자로 주시고요. 이렇게 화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유, 저 뭐 <laughs> 화분은 택배할 생각을 감히 못하겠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조금 포장을 조금 잘 할 수 있을 때 그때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화분은 저렇게 있고요. 화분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도 지금 빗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네, 파랑새가 물을 이렇게 많이 먹어서 다 옮겨야 될 것 같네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는 물 준 지가 꽤 오래됐는데 이렇게 오래 갑니다. 뭐 물타임이 오래 가네요.